예루살렘의 멸망과 희망. 충격적 결말의 교훈.
하브루타 학습법을 기독교 교육에 적용하여 질문과 대답의 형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질문자와 대답자 역할을 번갈아 맡으며 대화를 통해 성경의 깊은 의미를 발견해 봅시다.
서연아, 예레미야서의 마지막 장인 오십이 장은 예루살렘이 어떻게 함락되었는지에 대한 역사적 기록이래. 왜 마지막에 이런 내용이 들어있을까?
아마도 예레미야가 그동안 예언했던 것들이 정말로 일어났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그런 것 같아. 예레미야는 계속 예루살렘이 멸망할 거라고 경고했잖아.
맞아. 오십이 장 일 절에는 누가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다고 나와?
시드기야라는 왕이었어. 이십일 세의 왕이 되어서 십일 년 동안 다스렸대. 그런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고 나와 있어. 그가 어떤 악한 일을 했을까?
예레미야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혔을 거야. 그리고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진노하심이 예루살렘과 유다에 이르러 마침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고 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나셔서 결국 그들을 포로로 보내셨다는 거구나. 사 절부터는 어떤 일이 일어났어?
시드기야 구 년 시월 십 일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공격했대. 그들은 예루살렘 주위에 토성을 쌓고 포위했어.
토성이 뭐야?
흙과 돌로 만든 언덕 같은 건데 적의 성벽을 넘어가기 위해 만든 거야. 예루살렘은 얼마나 오랫동안 포위됐어?
오 절을 보면 시드기야 십일 년까지 거의 이 년 동안 포위됐어. 와, 정말 길었구나. 그러면 성 안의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
육 절에서 성 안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에 먹을 것이 없게 되었더라고 했어. 성 밖으로 나갈 수도 없고 음식이 점점 떨어져서 굶주렸을 거야.
너무 힘들었겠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어?
칠 절에 보면 마침내 성벽이 뚫렴되었대. 바벨론 군대가 성벽을 부수고 들어왔어. 그때 유다 왕 시드기야와 군사들은 어떻게 했을까?
칠 절부터 팔 절을 보면 그들은 밤에 도망쳤어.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 성벽 사이 문으로 해서 아라바 방향으로 갔대. 아라바는 요단 강 계곡 지역이야.
맞아. 그런데 바벨론 군대가 그들을 추격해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잡았어. 그의 군대는 다 흩어져 버렸대.
구 절부터 보면 바벨론 군대가 시드기야를 바벨론 왕에게 데려갔어. 바벨론 왕은 하맛 땅 리블라에 있었는데 거기서 시드기야를 신문했대.
그리고 정말 끔찍한 일이 일어났어. 십 절에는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또 유다의 모든 고관들을 죽였다고 나와 있어.
왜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였을까?
아마도 시드기야에게 가장 큰 고통을 주기 위해서였을 거야. 그리고 십일 절에는 더 끔찍한 일이 나와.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눈을 빼고 놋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죽을 때까지 옥에 가두었대.
정말 무서운 일이네. 그런데 이것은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일이었어. 예레미야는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대면할 것이라고 했고, 에스겔은 시드기야가 바벨론을 보지 못할 것이라고 했어. 두 예언이 모두 맞았네.
맞아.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을 만났지만 곧 눈이 멀어서 바벨론을 볼 수 없었으니까. 그 다음에는 예루살렘은 어떻게 됐어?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을 보면 바벨론 왕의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과 모든 집을 불살랐대. 그리고 성벽을 헐었어.
그리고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는 백성들을 어떻게 했다고 나와 있어.
남아있던 백성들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사람들, 기술자들을 포로로 잡아갔어. 단, 가난한 사람들 중 일부는 남겨두어 포도원과 밭을 가꾸게 했대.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에는 성전의 물건들에 대해 자세히 나와 있어. 놋기둥과 놋바다와 받침들을 부수어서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대. 이것들은 모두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만든 귀중한 것들이었어.
그래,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소중한 물건들이었는데 다 빼앗겼구나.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는 누가 처형됐다고 나와 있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 문지기 세 사람, 군대 지휘관, 왕의 시종 일곱 명, 군대 서기관, 그리고 그 땅 백성 육십 명이 처형됐어. 바벨론 왕이 리블라에서 그들을 쳐서 죽였대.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에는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의 수가 나와 있어. 느부갓네살의 일곱째 해에 삼천이십삼 명, 열여덟째 해에 팔백삼십이 명, 스물셋째 해에 칠백사십오 명, 모두 합해서 사천육백 명이었대.
생각보다 숫자가 적다고 생각하지 않아? 예루살렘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을 텐데.
맞아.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전쟁 중에 죽었거나 다른 곳으로 도망갔거나 아니면 여기에는 중요한 사람들만 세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오십이 장의 마지막 부분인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에는 희망적인 이야기가 나와 있어. 유다왕 여호야긴이 포로로 잡혀간 지 삼십칠 년이 되던 해에 바벨론의 새왕 에윌므로닥이 그를 옥에서 내어주고 높여주었대.
맞아. 여호야긴의 죄수옷을 벗기고 평생 그의 앞에서 밥을 먹게 하고 평생 생계를 보장해 주었대. 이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나는 이것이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표시라고 생각해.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이 영원히 왕위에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으니까 여호야긴이 존중받게 된 것은 그 약속이 아직 유효하다는 증거인 것 같아.
와, 정말 좋은 생각이야. 그래서 예레미야서가 절망으로 끝나지 않고 희망의 메시지로 끝나는 거구나.
맞아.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항상 희망을 주시는 것 같아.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슬픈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계셨어.
그리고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뭐라고 생각해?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결국 그 결과를 겪게 된다는 것.
둘째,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희망을 주신다는 것. 셋째, 하나님은 항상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
맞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아야겠어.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믿어야겠다.
응. 예레미야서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모두 배울 수 있어서 좋았어.
나도. 다음에는 예레미야의 애가서에 대해서도 알아보자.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잊지 마세요.